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새벽 이슬 같은 생명의 기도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깨우는 새벽의 기도가 여러분 안에 생명의 부유함으로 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어제 말씀을 나누었던 하나님이 빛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제 거룩한 사귐의 실체를 열어주셨고 보고 듣고 만진 바 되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초대해서 예수와 요한과 그리고 우리 이 믿음의 초대 안에서 거룩한 사귐으로 열어가는 말씀의 실체를 우리가 만나보았습니다만, 이제 그 구체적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룩함, 빛으로 표현되는 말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과의 새김의 거룩, 특별히 죄의 파괴성으로 인하여 회개와 회복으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진실하심, 영원한 사랑하심, 그 안에서 무너졌던 우리의 삶이 살아나고 다시 하늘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일어서는 하나님 앞에서의 새로섬이, 사람들과의 새로운 만남, 어제의 나가 아니고 새로운 삶으로서 용서와 격려와 고마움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교제 회복을 우리가 이 장에서 만나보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 빛의 사귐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는 끊임없이 죄의 사함과 그 안에서 거하려고 하는 거룩의 열망이 새로운 거죠. 이 장 일 절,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기록 목적이 여기 있습니다. 중요한 기록 목적이 일 장 사 절에 우리의 기쁨이 충만한 것하고, 두 번째가 여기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인 것입니다. 교리도적인 논쟁을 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을까? 거룩의 열망이지요. 죄를 짓지 않는다는 내용이 아닙니다.
죄를 지었지만 날마다 회개와 회복으로 일어서는 거지요. 그 생생함의 증언이고, 그것은 죄 짓느냐 안 짓느냐 여기에 초점이 있는 게 아니고 거룩으로 거룩으로 날마다 나아가는 거룩의 소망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죄 가운데 빠져 헤매지 않고 방황하지 않고 우리에게 대언자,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변호사, 중보자, 격려자, 돕는 자로 예수가 끊임없이 화목제물, 우리가 구약성경에서 만나는 레위기의 대속죄일에 피가, 피가 뿌려지는 그 시은좌라고 알려진 속죄소, 법궤 위에 속죄소 앞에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 나타난 동일한 어원의 말들 앞에 우리는 주님의 속죄가 그렇게 구약 성경에 나타난 제사를 통하여 죄 사함의 선포가 이루어졌던 속죄일의 영광을 기억하게 하도록 우린 예수 안에서 이런 보다 구체적이고 확실하고 인격적인 죄 사함의 선포를 만나고 죄 사함을 받았다는 격려를 만나고 소망을 만나며 힘을 얻어서 하나님과의 복된 교제를 회복하고, 우리가 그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 안에도 더 따뜻하고 풍요롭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품고 이해하고 싸매줌으로써 행복한 사귐의 관계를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의 누림처럼 이웃과의 관계 안에서 누리는 그 길이 열려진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 선포는 영광의 선포죠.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죄 가운데 빠져 그곳으로 고통과 절망에 헤매지 말고 그 가운데 미움과 분노에 방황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매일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미쁘심, 신실하심 앞에 힘을 얻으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세상을 살아가는 믿음의 실제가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그 생생한 증언을 우리가 만납니다. 그 생생한 증언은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킴으로써 주님의 말씀을 따라 행함으로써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는다는 게 이게 뭔지 아는 거죠. 하나님을 아니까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다, 아닌 거다. 그게 말씀의 빛으로 비춰지고, 우리가 지금 새벽에 기도하지만 왜 먼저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말씀을 이해하는 조언자입니다. 이 조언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펼쳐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을 아십시오. 그 안에서 소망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는 그 말씀 앞에 행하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제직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봉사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게 큰 기쁨이지요. 기도하는 만큼 눈을 함께 치우며 우리는 함께 서로의 소중한 존재를 느끼며 삽니다. 서로 몸을 부딪혀가며 하나님 앞에 서로의 존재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를 누리며 삽니다. 세상은 이런 교제를 나눌 수 없는 공동체입니다. 현대문화의 극단의 자기 욕망과 감정의 상실, 서로 마주 대하려고 하지 않는 이 대인기피와 같은 혐오감, 분쟁, 미움에 빠져있는 세대 안에 교회는 남녀노소 빈부격차 상관없이 서로 몸을 부딪혀가며 함께 기도하고 봉사하고 일을 하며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실제로 살아가는 겁니다. 오 절 말씀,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이 사귐의 교제가 우리에게 파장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우리를 날마다 회복시키시고 안아주심으로 인하여 나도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다른 사람을 안아줄 수 있고 포용할 수 있는 그 복됨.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무슨 새로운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구약 성경에서 이미 흘러서 흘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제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 여기까지 그 계명의 중심 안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이 담겨져 있는 거지요. 새로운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팔 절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여러분들 안에 하늘의 빛이 비춰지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죄 사함의 실제를 통하여 우리는 이 빛 가운데로 나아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거룩의 소원이 있는 겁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루를 열기 전에 여기 새벽에 그 말씀을 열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임해야 어쩌면 죄와 사망과 분쟁과 미움으로 혼란한 세대 안에 묵묵히 하나님 사랑의 길, 그 따뜻한 평화의 길, 그 길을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진리, 계명을 순종하는 그 실천의 기쁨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바라고요. 구체적인 말씀 사랑으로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실천되어 가고 있는 아름다운 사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만나는 자유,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내가 가지고는 욕망을 포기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겠다는 그 결단으로서의 아름다운 사귐, 그래서 누군가에게, 누군가의 여러분도 따뜻한 사람으로서 사람을 존중하는, 사람을 이해하는 아름다운 사귐 안에 여러분의 품이 열려져 있기를 소망합니다. 배나더 한 해를 맞고 한 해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교회 안에 거룩한 기도자들이 일어나 성령의 일하게 하심을 따라 영혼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성령의 부으심에 강수가 흘러넘치도록 기도의 자리에 여러분이 서 있기를 소망하고 그 부유함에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 앞에 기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